엄마, 아빠, 태민이랑 가족들이 안 아팠으면 좋겠어요.
아, 이게 착한 마음이네요.
오래오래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.
아, 오래오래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?
네.
누구랑요?
엄마, 엄마, 아빠, 나,
요, 친구들? 음, 선생님은 없어요?
선생님.
<laughs> 선생님, 네, 고마워요.
아, 가족이 죽어도 다시 살아나면 좋겠어요.
가족이 죽어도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? 어, 그래요? 왜요? 이유가 뭘까요?
다시 보고 싶어서.
다시 보고 싶어서요. 네.
어거스 한 번만 이기게 해주세요.
어구, 어구스트?
게임, 게임 한 번만 이기게 해주세요.
아, 게임 한 번만 이기게 해주세요. 아, 그러면 엄마 아빠한테 할 말은 없을까요?
없어요.
<laughs> 없어요.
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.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랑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.
남산 위에 저 소나무 철갑을 두른 듯 바람소리 불변하면 우리 기상일세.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. 가을 하늘 공활한데 높고 구름 없이 말 밝은 달은 우리 가슴 일편단심일세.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.
이 기상과 이 맘으로 충성을 다하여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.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. 저리, 저리가.
코로나 이리와 친구야.